안녕하세요, 탑튜너입니다. 이번에 맡겨주신 차량은 이천이십 년도 Q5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입니다. 이천이십 년 Q5 사십오 티에프에스아이는 exterior적으로는 엘이디 헤드라이트, dynamic turn signal, 십구 인치 휠, S라인 스포츠 body kit 등을 탑재해 있으며 parking assist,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사이드 어시스트, head-up display가 기본으로 탑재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Q5 중 오십 티디아이 등급에만 있는 ACC 옵션을 장착합니다. 에이씨씨는 Adaptive Cruise Control의 약자로서 앞차 간의 간격을 인식하여 차량 속도를 제어합니다. bracket으로 막아져 있던 이 부분이 앞차 간의 간격을 인식해줄 레이더가 장착될 곳입니다. 에이씨씨는 전방의 차를 탐지하여 가속 및 제동에 관여합니다. 고속도로 또는 정체 구간에서 편안하게 운전을 하도록 도와주는 기능입니다. 전면 유리창의 카메라, 레이더, 초음파 등을 이용하여 최대 이백 미터까지 차량을 탐지합니다. 하단 그릴 좌측, 우측의 전방 차량 인식을 위한 ACC 레이더가 장착되었습니다. 기존 크루즈의 거리 조절만 가능한 스위치에서 ACC, lane assist 기능의 on off 스위치로 변경됩니다. 기존과 다르게 ACC on off 가능한 버튼, ACC 거리 조절을 위한 distance 버튼이 있으며 차선 인식인 lane assist 버튼도 추가되었습니다. 운전 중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순정 기능인 만큼 허드, 엠엠아이와 연동하여 동작 상황을 보여줍니다.
좌회전 전용 차선이 있습니다.
전면 유리창에 장착된 카메라와 레이더, 초음파 센서로 이용하여 삼십에서 이백오십 킬로미터 범위 안에 있을 시 앞에 차와 설정된 거리를 자동으로 유지해줍니다. 더불어 차선을 인식하여 예기치 못한 상황에 차선 이탈 방지하게 해주는 Active Lane Assist도 장착되었습니다. 차선 이탈이 감지되면 steering wheel에 진동을 주어 운전자에게 경고를 하고 직접 steering에 개입하여 진행 중인 차선을 유지해줍니다. 허드에서도 ACC 거리 경고, lane assist 차선 인식이 표시되어 허드를 보는 재미도 늘어납니다. 순정답게 엠엠아이에서도 에이씨씨의 거리 경보 등 설정이 가능합니다. 레인어시스트 경보에 대한 설정이 가능합니다. 다양하게 설정 후 운전해 보시고 각자 운전 스타일에 맞게 세팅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Q5 ACC lane assist 작업이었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